이러면.
아니, 없을 것 같아.
자, 안녕하세요.
들어가봐.
게임하는 현준이입니다.
하고 있습니까?
예, 저 오늘도 제 친구 데려왔습니다.
이거 영상에 올릴 건,
제 친구 끌고 왔어요. 예, 데려왔습니다.
아, 나빴어. 이 사람이 납치했어요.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씨, 전화로 하고 있잖아.
이거 올릴 건가요, 영상? 영상 올릴 거예요, 이거?
영상 올려야 되지 않을까?
아, 아니죠.
야, 니 깝, 야. 나 그거 알아? 니? 나 바꾼 거? 그거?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현준이로 바꿨어요.
안녕. 어, 도망가.
니 이거 있어? 이거 있어?
대박. 에?
찌릿찌릿 찌리릿.
나 그거 없는 법 알아. 사막섬에 가야 될걸요, 그거는?
어? 아니야, 이거 사막섬에 나 이거 350만원 주고 샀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이거 사막섬 안 가도 돼.
어디서 사는 거였더라?
눈섬, 눈섬.
눈섬이 아니었던 것 같아.
아, 이 세계 눈. 이 세계에서 있는 눈 말 그거.
이,
이 묘지, 이 묘지 있는데.
이 사람이, 아니, 이 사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아, 이 사람 맞구나.
로야, 그거 알아?
뭐?
혜영이 내가 전에 들어와 봤을 때 46분 남았어.
아까?
응.
그럼 지금은?
레전드. 지금은 한 30 몇 분 정도 남지 않았을까? 야, 동맹 받아.
아니, 해양이었던, 응? 엘리?
에? 에? 아!
우리도 있네. 우리한테 거래 걸어오길래.
아, 아니, 야, 나 동맹인 줄 알고 다 초대했는데.
응.
거래였어.
그래도 받으면 다행이야. 우리야.
야, 만렙이다. 만렙한테 족발.
어, 만렙이다. 이름이 아파트야. 아파트가 아니야. 이름이
APT, APT.
A P A B T A B T A B T A B T A.
나 홍삐삐, 홍삐삐야. 자, 그리고 실제로 나이는 모르는, 형일지도 동생일지도 모르는 또 한 명 있어요.
어이! 와.
홍삐삐입니다.
Shit the fuck.
이거
What the fuck man?
제가 지 혼자 홍삐삐라 했어요.
어씨야. 이 사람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삐삐인데요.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 유튜브가 없어졌습니다. 방송사고로.
아니야.
불쌍하죠?
아니, 나 그거 찾아봤는데 없더라고.
갑자기 방송사고로 게임을 지웠더라고요.
게임을 지웠다고요?
아니, 얘 또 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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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얘 또 퍽 모른가요?
네?
영어예요, 영어.
아!
요게, 아니, 요게 아니, 그, 맞더라.
요괴라고요?
아니, 저는 지금 모든 에픽 열매 거의 갖고 있는데요. 라고 할 뻔했어요.
자, 뭐뭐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라고 했는데 라고 할 뻔했는데요. 일단 3개를 모았어요, 제가.
얘가, 아니, 제가래. 제 친구가 용용을 얻었다고 거짓말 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응? 응? 내가 잘못 본 건가? 어?
안녕히 계세요.
나 왜 7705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간 것 같았지?
현준씨 이거 보세요.
뭔가요?
띠띠띠띠띠띠.
어머, 뭐야!
뚜시 뚜시 뚜시.
뚜시 뚜시? 뭐야, 그 thank you?
이거 보세요. 가스 열매, 눈 열매, 자석 열매. 그 다음에 메인 열매.
나 고무고무 열매 있었는데 어디다. 자, 메인 열매가 아주 쓰레기예요. 폭탄이어가지고 그냥.
거래할 뿐, 에픽 15나면 못 참아야죠. 저는 에픽책이 있기 때문에 죽어버리기 때문에 모두 없어요.
니 패시브 나무 있다며. 니,
있었는데 없어졌, 네, 있었는데 없었는데 있었어요. 지금 현재 민현준은 지금 민현준 인성 논란, 민현준 인성 논란이래요.
잠깐만. 야, 이건 잡아야 돼!
뭔데요, 인성 논란이 민현준 씨?
그거 내 주변에 이상한 일이 생겨났다고 해서 봤더니 그 깡패. <laughs>
아, 고릴라도 무섭죠.
너무 이지한데?
저기 서버로 옮기시는 건 어떨까요? 패왕이 30분 정도 남았는데.
아니야, 이거 히드 서빔.
히드 몇 분 남았어요?
히드라? 전에 46분 남았댔어.
아니, 씨, 안 해.
왜 니 몇 시까지인데?
그냥 매류각은 아니지.
메루각이요?
매류각 걸리면 자동으로 재설정돼.
쓰레기 아니야?
재설정된다고.
어, 왜?
상대방이.
어? 왜?
능력!
능력이 그거야? 사기인데?
야매때, 야매때, 야매.
저기요. 야!
네?
뭐야? 태양?
해왕 얼마인가요, 민현준 씨?
저도 몰라요.
또 뽑기에서 또 열매가 나왔어요. 에픽 열매가.
어떤 열매인가요?
금 과일이네요. 금 과일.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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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금기 과일이에요. 금기 과일.
금과일이요?
일로 와보세요. 한번. 거래로 한번. 일로 와, 안전대로 오라고요. 아, 진짜. 아, 진짜 받으라고요.
트레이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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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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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민현준 인상 논란.
얼른해.
민현준 인상 논란.
아, 참, 얼른 하라니까?
야.
야! <laughs> 까비.
예, 히드라 몇 분 남았냐? 히드라 몇 분 남았냐?
내가 전에 왔을 때 46분이라 했거든? 지금 한 30분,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35분?
나갈래.
<laughs> 35분 정도 남았어, 진짜.
그 안에 우리 사무라이의 왕 잡자, 현준아. 다시 도전.
어?
다시 도전하자.
아니, 근데 나 어차피 열매만 써.
응?
아, 근데 자, 여러분, 자, 여기서 여기에 궁금한 게 있는데,
엠마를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열매만 쓰나요?
근데 여기에는 거의 용용 친구가 왔네요. 우리 용용 팀원이 왔어요. 게임 끝났어요. 이제 게임 접을 거예요, 전.
자, 여러분, 제가 몇 영상이 사라진 게 있어요.
민현준 인상 논란
예.
그래가지고 참고하지 마시고.
저게 제가 왜 그랬냐면요. 제 채널명을 게임 채널로 만들자 그래가지고 게임하는 현준이로 바꿨잖아요.
일부러 있는 모르. 아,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네.
채널명 바꿨어요.
네. 저 엠마 갖고 싶거든요.
그래서
엠마 좀 사주실래요?
예, 그래서 채널명 바꿨어요.
야, 저 시계가 한참 느렸네.
그래서
빨리 꺼.
어?
얼음님.
엄마 나 빨리 꺼?
아니.
예, 제가 채널명 게임하는 현준이로 바꿨잖아요? 그리고 게임 채널만 올리려고 이제. 그래가지고 영상을 삭제한 겁니다. 굳이 삭제할 필요는 없, 굳이 삭제할 필요는,
현준이님 무서워요. 현준이님 무서워요. 현준이 죽일 거예요.
어?
라는 댓글이 있어요.
그거 네가 쓴 거지?
아니요? 저는 아니에요.
진짜야?
저는 아닌데?
확인해본다?
응, 확인해보세요. 없으니까.
이거 촬영 끝나고 한번 확인해본다, 진짜로.
있겠어, 없겠어, 너는 근데?
에이, 야, 설마 우리가 찐친인데.
있으면 뭐, 알지?
절교 각이다.
응, 절규야. 아니, 근데 로야.
아무나 거래 받았으면 좋겠다. 현준아, 서버 옮기자.
니가 내 채널 자꾸 악플 달아가지고 나 어차피 채널에서 니 댓글 안 보이게 해놨거든?
저 안 달았어요. 저 댓글 보지도 않는데, 너 영상 보지도 않는데 뭐 어떻게 달아?
니 커뮤에 댓글 달았잖아.
뭐라고?
니 커뮤에 댓글 달았잖아.
뭐라고?
내 말에 반박했잖아.
그럼 뭐라고?
막 내가 그거 커뮤 봐봐. 니가 댓글 쓴 거 내가 차단시켰다고 말하는 게 맞나?
네, 뭐라고 썼는데?
니? 그 커뮤 중에 하나가 안 올리지!
새로.
아니, 니 진짜 안 올렸잖아요. 이렇게 했어.
나도 영상 안 보는데.
커뮤!
커뮤가 뭐야?
커뮤니티.
커뮤니티가 뭐야?
그거 되게 보이는 거 있지? 유튜브 영상 넘기다 보면, 그거 스크롤 내리다 보면은.
아니?
그래?
없어.
응? 그래? 쟤는 아이패드랑 나랑 기종이 달라가지고 그런가?
저 아이패드 아닌데 갤럭시인데요?
뭔 소리야, 니 핸드폰 갤럭시 써?
아니요, 나 아이폰 써요.
니 아이폰 쓰잖아. 그니까 패드도 아이패드 아니야?
저 패드 아닌데요?
응? 뭐 써 그러면?
저 컴퓨터인데요?
아이패드로 하는 거 아니야?
계정 옮겼는데요?
니 드디어 갤럭시로 하면, 니 드디어 재용이 형 걸로 바꿨니? 드디어?
재용이 형이 누굴까요? 저 모르겠습니다.
이재용, 야, 잠깐만, 이거 말하면 나 큰일 나는데, 채널에서?
그런 사람. 잠깐만요.
이재용이, 이재용 형.
재용이 형.
이재용이 형. 자, 죄송합니다. 야, 25분 뒤, 25분 뒤.
서버 옮겨, 서버 옮겨, 서버 옮겨. 아무도 거래 안 받아. 서버 옮겨.
아니야. 야, 우리 히드라 그냥 잠수 타면 돼.
우리 어차피 여기서 잠 살 거니까 우리 놀고 있자.
그래? 로이야, 나 축하해줘.
날 서버.
나 축하해줘. 나 드디어 2450렙이야.
현준씨. 이 현준 구독자님의 애칭들은 뭔가요?
저요? 제가 게임하는 현준이를 바꾸면서
네.
애칭을 뭘 바꿨을까요? 맞춰보세요.
깨둥이.
뭘까요?
자, 그건 저도 아직 안 정했어요.
아, 한번 지금 정해볼까요? 이름이 뭐라 그랬죠?
게임하는 민현준 TV입니다. 자, 영상 같이 찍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깨민이들, 깨민이들.
아니지. 게임하는 현준이. 깨준이. <laughs> 아니야, 이거.
깨준이?
아니야.
어때?
잠깐만.
현딩이.
깨주기를 조금 바꿔가지고. 가죽이? <laughs> 가죽이? 가죽은 그거잖아.
응? 뭐, 현준아, 잠깐만. 딸기, 딸기.
아, 딸기, 와, 부럽다.
나래야.
현준아, 웬만한 과일.
아, 그리고 중간에 어떤 그 강의 소리가 들릴 거예요. 저 그거 <laughs> 거실에서 찍고 있어가지고 엄마 강의 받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 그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야, 깜짝아.
어, 없어. 그건 뭐야?
뭐 화장실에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오리한테 거래를 보냈어. 안 받아.
우리 깨깨?
받았어.
자, 여러분들, 세세 이제 곧 세세 리메나 각성됩니다.
근데 그거 알려준 지 지금 10개월 넘었어요.
제 유튜버 권땡땡씨가 그랬어요.
아, 전 누가 그랬는지 알고 있어요.
아, 예, 말하지 마세요. 말하면 저 신고당할지도 몰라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4008렙 max가 3000렙한테 기부를 받는 정상적이지 않은 오리라는 사람이 심지어 200렙, 저는 80렙인데 얘는 100 몇 렙이면서 저한테 2연속으로 패배하는 오리치. 이 영상을
아, 근데 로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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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이야. 나 생각났어. 애칭. 민현준 애칭.
미친. <laughs>
<laughs> 민현준 게임.
민현준, 애칭, 민친 어때?
미님들, 에?
민친님이, 민친님,
미니들, 미니들, 미니들.
민친님,
아니야! 야!
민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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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여러분들 듣지 마세요, 이거.
근데 민둥이,
민둥이? 아니야, 나 이미.
아니면 민물장,
미니, 미니, 미니.
미니메이,
제가 민물고기 했을 때는,
민물장어. 여러분!
이게, 민물이로 애칭을 바로 정했어.
우리가 우리.